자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석송갤러리입니다. 자, 오늘도요, 아주 재미난 돌, 좋은 돌. 요 석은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. 자, 요 그림은, 자, 꽃사슴이죠, 꽃사슴. 근데 그림이 얼마나 잘 나왔냐면, 자, 여기 보이시죠? 자, 다리와 이거는 약간 앉은 모습인데, 요 석도 꼬리와 그 몸체와 머리 부분, 이 뿔 부분이 아주 재밌어요. 이 뿔 부분에 이렇게 보면, 자, 위에 여기 월이 이 뿔 양쪽으로 올라가는 사이에, 자, 월로 그대로 이 월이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 수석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그림이 단수 문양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거는 우리가 정말 이 한 중앙에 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이 수석이 수천 년을 이거 돌 암석 쪼가리를 큰 바위를 이 굴러가지고 파도가 이 깎아가지고 요래 자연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게, 그러고 요 그림이 한 중앙에 든다는 거는 진짜 불가사의입니다. 이게 엄청나게 어려운 거예요. 우리가 암석을 큰 덩어리가 수천 년을 이 깎아져 가지고 요 크기를 이래 잡아 가지고 한 중앙에 이래 그림 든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? 진짜 참 이거는 우리가 수석에서 우리가 수석을 다 좋아하고 하지만은 진짜 참 불가사의입니다. 그러고 이제 뭐 우리는 요는 자연을 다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연석 그대로 이렇게 만지고, 그러고 우리가 뭐 도자기나 그림이나 이렇게 굽고 그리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는 요 수석하시는 분들은 자연석에서 몇 수천 년을 수억 년을 이 자연의 그림을 이래 보고 즐기기 때문에 한 중앙에 요렇게 단수 문양이 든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? 참 저는 이런 걸 보고 정말 감동받습니다. 그리고 요 석은 소청도 돌입니다. 소청도 잘루기 밭에서 놓은 돌인데, 잘루기 돌은 요 제가 늘 이야기하면 다른 일반 돌하고 틀려요. 이 돌은 굉장히 무겁습니다. 이 돌의 석질이 아주 강질이다 보시면 되죠. 자, 그리고 이 옆모습이고, 자, 뒤에는 그냥 깨끗해요. 뒤에는 깨끗하고, 이거는 그림이 앞모습만 나오는데 아주 그림이 여백미를 잡고, 자, 이거는 꽃사슴이죠, 꽃사슴. 아주 잘 나왔어요. 자, 요런 돌 감상하시고 많이 이래 석송갤러리 사랑해 주세요. 좋은 돌 많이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